이천십칠 청소년 독도아카데미 체험탐방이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경상북도가 주최하고 경북일보가 주관한 이번 아카데미는 경북 지역 학생 백이십 명과 교사 스물두 명 등 백육십 명이 참가했습니다. 지난 십칠일 울진 후포 여객선 터미널에서 열린 출정식을 시작으로 이박 삼일간 울릉도와 독도 일원에서 카드섹션, 우리 땅 독도수호 퍼포먼스, 서바이벌 오엑스 퀴즈 등 다채로운 행사와 독도 박물관을 비롯한 문화역사 탐방을 통해 독도에 대한 올바른 이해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독도 아카데미에 참가한 청소년들은 직접 눈으로 보고 느끼고 체험하며 우리 땅인 독도 수호에 의지를 다졌습니다.
흔치않은 기회를 통해서 독도를 보게 돼서 엄청나게 벅찼습니다.
독도를 갈 수 있는
기회.
기회가 없잖아요. 근데 이 독도 아카데미를 통해서 갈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아, 저 교과서에만 보던 독도를 실제로 보고 하니까 되게 우리나라 땅이라는 걸 실감을 하고 정말 좋았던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상북도 교육청이 후원하는 청소년 독도 아카데미 체험 탐방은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삼 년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경북일보 김용국입니다.